안녕하세요, 공대형입니다. 오늘은 시동은 걸리는데 사용하다 보면 꺼져요. 네, 그런 경우도 있고, 한 중속 RPM 한 중간 정도에서는 안 꺼지는데 풀악셀로 이렇게 딱 썼을 때는 또 꺼지고, 네, 그런 경우도 있어요. 원인은 되게 많아요. 많은데 이제 대표적 이유로 이제 그런 증상이 생기는 게 이제 이쪽 이 뚜껑을 잊어버리거나 분실하시면 바꾸시는 분들이 계세요. 다른 걸로 바꾸시는 분 계시거나 아니면은 깨지거나 그러면은 여기 이제 흐르니까는 질질 이렇게 들 때 흔들리면은 이제 기름이 샌다고 여기다가 이제 봉지로 이렇게 덮어놓고 이게 잠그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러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은 이제 위로 공기가 들어가야지만 기름이 흐르거든요. 기름이 그래 내려와야지 정상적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어느 정도 이제 쓰면은 몇 분 있다 멈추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때 꺼지면은 이 위에가 이제 그 진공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 밑으로 이제 기름이 내려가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제 카브레타 쪽으로 해서 기름이 안 나오다 보니까는 쓰다 보면 이제 멈추는 거죠. 그냥 대표적으로 이제 이런 증상이 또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정품 뚜껑 같은 경우는 이제 숨구멍이 있어요. 이제 이쪽이 여기 보시면 여기 홈이 있는 데가 이제 숨구멍이고, 요 가운데로 이제 공기가 이제 조금씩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구멍 요게 이제 찌그러지는 경우도 있어요. 여기 이제 그 고무가 오래되고 삭고 그러면은 막 뭉개지고 너무 세게 꽉 조이면은 이게 다 이게 주름 생기는 경우도 있거든요. 주름 생겨서 요 홈으로 이 고무가 밀려 들어가서 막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이 뚜껑을 교체해 주면은 해결되는 경우도 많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요런 거, 이제 이런 거를 거름망인데 기름 넣을 때 보면 이제 깨끗한 환경에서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모래도 들어갈 수 있고 풀도 들어갈 수 있고 하는데, 이거를 놓고 쓰면은 기름이 자꾸 넘쳐요. 넣기도 힘들고 오래 걸리고. 그래서 대부분 이거 빼고 넣고 다시 이걸 끼고 다시 잠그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는데, 그렇게 되다 보면은 이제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은 밑에 이제 카브레다 여기 그 연료 밸브, 연료 이제 넣고 닫고 열고 닫고 하는 이제 밸브인데, 이 밸브들이 막히는 경우도 생기고요. 근데 이런 거는 거의 잘 안 생기긴 하는데 간혹가다 생겨요. 그래서 요거 풀러서 기름이 많이 나오나 안 나오나 체크해 봐야 되고요. 그 다음 이제 카브레다 안에 보면은 부레 있잖아요. 부레가 다 열린 상태인데도 기름이 조금씩 조금씩 흘러요. 그러니까 시원하게 흘러야 되는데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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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리니까는 위에서 내려오는 기름량보다 쓰는 기름량이 더 많아서 꺼지는 경우도 많아요. 그럴 때는 여기를 카브레타를 이제 밑에를 열어서 기름을 흘려 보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잘 흘러요. 이미 이제 조금씩 차여 있던 게 있으니까는 흐르는데, 계속 열고 있으면은 어느 순간부터 이제 조금씩 그냥 한 방울 한 방울 한 방울 한 방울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연료 호스 라인 쪽 점검하시면 되는데, 또 이제 뭐 세 번째, 그리고 다 정상이에요. 다 정상이에요. 뭐 카브레타도 다 정상이고 뭐 기름 뭐 이런 거 다 정상인데 쓰면은 꺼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것도 이제 극히 드문데, 이제 아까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그 기름을 넣을 때 찌꺼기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찌꺼기가 들어가면은 요 카브레타 밑에 통에 고여 있어요. 고여 있다가 가만히 있다가 흔들거나 뭐 하다 보면은 빨려 들어가. 그 돌가루 같은 게 이제 돌이 이제 빨려 들어가요. 빨려 들어가서 그 구멍을 막아. 막으면은 당연히 꺼지겠죠. 그리고 또 내려놓고 이제 꺼지고 이제 기름이 빨아들이는 그런 게 없으면 다시 또 얘가 가라앉잖아요, 바닥으로. 그럼 밑에다 놓고 다시 또 당겨서 시동 걸면 또 시동 걸려요. 또 한동안 바로 또 꺼지진 않아요. 한동안 또 잘 쓰는데 어느 순간 또 꺼져. 그럴 때는 이게 보면은 이물질이 많을 때 그래요. 이물질이 카브레타 밑에 이게 기름통에 그 이물질이 많을 때 그런 증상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이게 뭐 그 외에는 좀 전문적으로 하면 뭐 플러그가 이제 뭐 안 좋아서 그럴 수도 있고 전자가 안 좋아서 그럴 수도 있고 하긴 하는데, 뭐 대표적으로는 뭐 제일 많이 하시는 건 이제 기름 생기는 거 꼴보기 싫다고 여기다가 이제 뭐 기름 그 통 위에 비닐을 씌우고 잠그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이제 대표적이고, 그 다음 이제 마지막에 설명드린 건데 밑에 이제 카브레타 통에 이물질이 있어서 꺼지는 경우가 이제 간혹 있고, 그 다음에 좀 오래된 제품이죠. 이제 한 10년, 5년 이상 쓴 제품들은 여기 이 밸브 구멍이 막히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카브레타 그 기름 나오는 그 부레 쪽에서 부레가 이제 다 개방이 됐는데도 찌꺼기가 많이 껴가지고서 이제 질질질질질 흘러야 되는데 똑똑똑똑 그렇게 흘리는 경우, 똑똑똑똑 흐르다 보면은 가만히 놔두다 보면 또 연료통이 차니까는, 카브레타 이제 연료가 차니까는 처음에 시동 잘 걸리고 쓰면은 또 기름이 부족하니까 꺼지고, 그래서 한 5분 정도 돌리면 꺼지고 10분 정도 걸리면 꺼지고 뭐 3분 돌려도 꺼질 경우도 있고, 그런 거는 이제 연료가 이제 충분히 받쳐주지 못해서 그렇고, 뭐 심한 경우는 이제 엔진 이상이 있어서 그런 경우도 있고요. 열을 받아서 뭐 팽창됐는데 그걸 이제 허당 쳐버리면은 이제 그래서 이제 시동이 꺼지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는 매우 좀 드물기도 하고 이상이 있을 때 취할 수 있는 조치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